안고 안고 보고 싶었어.
해보려고.
좋아해. 좋아한다고 너를. 아, 뭐야. 아니, 보고 싶었어.
키가. 어.
좋아해. 좋아한다고 너를.
나 좋아해 하고 가서 대사 하나 했어.
아, 그래? 어, 미안해. 보고 싶었어. <laughs> 보고 싶었어. 좋아해. 좋아한다고. 어, 어떻게, 야, 너 이제 제일 어려워하는 거 아니야?
확 낚아채. 그래서 낚아서 딱 하지. 그래서 허리 쪽으로 딱 들어와서 딱 해서 그런 다음에 이렇게 딱 하는 거야. 이거 어느 방향으로 하려고?
음.
뭐 어디든 상관없어.
어, 이쪽으로.
방향이 이쪽이니까 한번 이쪽 방향으로 할까? 아니 이쪽 반대 방향으로.
네, 이쪽으로.
이게 낫지.
좀 달려올 걸 할 거잖아.
네.
그치, 이 방향으로.
단어 얼굴에 보이겠다.
그래야 저기 그 방향으로.
네, 네.
아, 진짜 경기만 야 하루밖에 안 보네.
어, 메이크업. 어떻게 알았어?
아, 이제 한두 대 맞아야지.
어떻게 알았어?
카메라 위치를 더 눌러야 될 것 같아. 여기가?
<laughs>
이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될 거야.
오. 한번 막아봐.
<laughs> 너 맞고자 하는 나를 생각해.
야, 니네 키스하는 거 긴장돼서 더 장난치고 노는 거야.
<laughs>
긴장된 거 다 치려고 지금 서로 그러는 거지.
네.
네, 네, 저도. 이거 어떻게 이요.
아니야, 그렇게 넘어가지 말고.
하고 뽀뽀했다가 뒤로 이렇게.
저 뒤에 맞춰볼래?
예쁘게 만들어야 돼 이거.
형, 여기서 라이트 좀 봐주세요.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?
조금만 팬해봐, 왼쪽으로. 팬만 해봐, 그냥.
조명이 안 돼서. 필요할 때는 넘어와야 돼.
네.
좀 이따 맞춰봐.
지금 위치 고정돼 있어가지고 확인이 안 되고요. 그 한번.
좋아한다.
미안.
오케이요.